예, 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나는 산돌침례교회 조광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이게 9월 11일 토요일이지만은 나는 이렇게 시위하러 청와대 앞에 또 왔습니다. 왜 시위하는? 아이, 범죄한 놈도 범죄한 자는 범죄한 놈이지만 왜 경찰서하고 저기 안양지청은 똑같이 범죄자가 똑같이 범죄를 합니까? 예? 불법 범죄를 해서 이 범죄자를 정말로 보호해주고 도와주고 또 그 군포경찰서와 그 안양지청은 불법 범죄를 하면서까지 피해자에게 피해를 주고 이게 그럼 되겠습니까? 이거? 예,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쩌거나 법대로 사건 처리하셔야 합니다. 예, 대통령도 헌법을 지켜야 하고, 예, 이게 정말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해야지. 뭐 이게 저기 검사와 경찰이 불법 범죄로 범죄합니까? 예, 불법 범죄하면 됩니까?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국민 여러분들, 이건 반드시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안 돼요. 아, 이놈들이, 이? 아이, 그냥 넘어가면 무법천지, 이게 무법천지지 뭐요? 예? 이게 무법천지지 뭐요? 예? 이게 뭐려요? 예? 죄 없는 자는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구속시키고, 예? 또 확실하게 살인범, 또 살인미수 방화범, 사기, 사문서 위조 동행세죄, 사문서 위조죄, 협박죄, 예? 또 불법 부정 청탁죄, 예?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죄. 아, 이 죄가, 예? 많은데도 이거 구속 안 시키면 이게 됩니까? 예? 구속 안 시키면 안 돼요. 예? 이러면 요 이놈들이 더 날뛰고 더 날뛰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국민 여러분들 반드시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세요. 반드시 이 정말로 이 헌법의 2장 11조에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그 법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법이 이루어져요. 누군 뭐 법 위에서 막 굴려가면 됩니까? 이게 나라가 나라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거 바로 잡아야 합니다. 이거 바로 잡아야 해요. 예? 반드시 바로 잡아야 해요. 목숨 걸고 바로 잡아야 합니다. 목숨 걸고 잡. 그래서 내가 요거 PK 이거 가져왔잖아요. 군포경찰서 안양지청은 불법 살인 강도 범죄 집단인가? 집단인가? 아니면 국민과 헌법을 위한 경찰과 검사인가? 확실하게 확실하게 밝혀주십시오. 확실하게 밝혀주십시오. 군포경찰서 서장 김경진 서장, 김경진 서장 031-390-9211 9211 390-9211. 예, 김경진 서장이 밝혀요. 예, 그 군포경찰서가 불법 살인 강도 범죄 집단인가 아닌가 김경진 서장이 확실히 얘기하셔. 예, 하셔. 그 안양지청은 허훈 검사가 031-470-4354, 예, 470-4354 허훈 검사가 속히 밝히세요. 허훈 검사는 불법 범죄하고, 예, 범인들과 범죄해도 되는 거야? 지금도 범죄가 하고 있어. 범죄 종류, 불법 범죄 종류하고 빨리 정말로 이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하셔요. 빨리 법대로 사건 처리하셔. 예, 여기를 촉구합니다. 지금 이렇게 이 청와대 앞에 가서 시위를 하고 있어요. 오늘 청와대 사랑채 여기 보이죠? 저 사랑채. 예. 오늘은 뭐 다른 때보다 많이 토요일 날이라 많이 시위를 하러 나오지 않지만은 그 사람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 네네. 이 청와대 앞에 사랑채. 네네. 저 앞에는 청와대가 더 보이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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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랑채. 아직 분수대는 아직 안 켰습니다. 네네. 네. 예, 국민 여러분들, 이것이 나라입니까? 이것이 나라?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정신 차려야 합니다. 정신 차려. 예. 정말 정신 차려야겠습니다. 그리고 또, 네, 우리 국민 여러분들, 지금 이게, 예, 사람은 진단을 잘해요. 사람이 중요한 병이 걸려갖고 병원에 가서 치료를 잘하려면은 그 진단을 오진하지 말고 진단을 잘해야 합니다. 진단을 정확히 잘해야 합니다. 진단을 정확히 잘해야 그 병을 고치지요. 예? 진단을 오진해버리면 그 병을 못 고치는 거예요.
병을 못 고치는 게요. 그래서 이 대한민국 나라가 어디서부터 이게 문제가 생겼습니까? 어디서부터 이렇게 대한민국이 망가졌어요? 이게 불법에서 그래요. 불법. 불법하기 때문에 이게 대한민국이 이렇게 된 거예요. 불법, 예? 불법, 예? 불법으로 탄핵시키고, 박근혜 대통령 불법으로 탄핵시키고, 또 죄도 없는 대통령 불법으로 또, 예, 감옥에 가두고, 이거 우리 국민들이 다 나서서 잡았어야 하는데 지금 그 국민들이 못 잡은 겁니다. 국민. 예. 그리고 또 예, 드루킹 그 불법이죠. 드루킹 불법으로 불법 선거로 해서 또 불법 대통령이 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4.15 부정선거, 4.15 부정선거. 그런데 이 4.15 부정선거는 도둑질입니다. 국민의 주권과 권력을 뺏은 도둑질이에요. 그런데 도둑질 한 놈이나 또 어떤 놈은 좀 도둑질 안 했다고 하는 놈 똑같지요. 예? 근데 이게 도둑질 한 놈이나 이 도둑질 안 했다는 자들이 뭐 국민들 위해서 정치한다고 그냥 나서고 있는데, 예? 우리 국민 여러분들, 이 도둑놈은 배척합니다. 국민의 주권과 권력을 도둑질한 놈들은 정치 일선에서 배척을 해버려요, 국민들이. 예? 국민들이 이게 수준이요. 예? 근데 이 국민들이 그 4.15 부정선거 무관심하면 안 돼요. 온 국민들이 이 4.15 부정선거, 이 부정선거는 이게 민주주의의 꽃이고, 선거가 민주주의의 꽃이고 자유민주주의의 꽃입니다. 근데 그 선거에 그 도둑질 맞은 것은 국민의 주권과 권력을 도둑질 맞았어요. 그 다음에는 자유가 박탈되고, 그 다음에 재산 뺏기고 다 뺏겨요. 다 뺏겨. 예. 그 도둑놈 다 뺏겨. 그러니까 우리 국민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 그 우리 국민 정신 차려서 4.15 부정선거 철저히 가려야 하고, 그리고 또 이제 부정선거 아니라고는 그 대통령 후보들 있잖아요. 그거 다 탄력, 저기 배척해버려요. 아, 도둑놈이 되어서 나라를 위해서 무슨 일 한다고 그래요? 예? 예? 부정선거 아니라고는 그 부정선거 아니라고는, 예? 아니라고는 그 대통령 후보들 다 퇴출시켜요. 배척하고 또 퇴진시켜버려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아, 부정선거는 그 확실한 증거가 드러나서 그게 국민의 주권과 권력을 도둑질한 건데, 이? 아니라 도둑질 안 했다고 하고 도둑질 한 놈이나 도둑도 안 했다고 하는 놈이나 그 정치 나서면 되겠어요? 빨리 우리 대한민국 해로주려면 바로 저기 황교안 그 대표님이, 황교안 대표님이 잘하시는 거야. 부정선거 밝히려고 하잖아요. 그분이 정말 나라를 위해서 일할 분이에요. 예? 황교안 대표. 예? 그분이 나라를 위해서 일할 뿐이요. 예? 그 이제 부정선거가 아니라고 하고 무관심하는 놈들은 다 저 대통령 후보에서 퇴출시켜야. 이? 아, 부정선거는 큰 도둑놈인데, 이 도둑질하고 도둑을 그걸 가리고 어떻게 뭐 나라를 무슨 위해서 뭔 일이에요? 이? 어쩌면 나라를 살리라는 것은 이 부정선거부터 바로 잡아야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국민, 예, 부정선거에 무관심하는 국민들이요, 예, 우리 부정선거를 철저히 바로 잡아야 해요. 예, 꼭 잡아야 하니까, 예, 우리 국민 여러분들, 예, 우리 부정선거를 철저히 촉구하고 빨리 수사 철저히 하고, 4.15 부정선거는 무효입니다. 4.15 선거는 무효입니다. 그러니까 막 철저히 좀, 예, 좀 국민 여러분 나서야 해요. 모든 국민들이 부정선거 수사하라고 나서야겠습니다. 예, 우리 밝힙시다. 그래 좋은 나라가 되지. 부정선거는 덮고 가면 안 돼요. 예, 선거는 제대로 해, 정직하게 해야죠. 음? 반장선거, 이 초등학교 반장선거도 좀 제대로 하는데 이 지금 나라의 이 운명이 달렸는데 부정선거로 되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예, 꼭 부정선거를 밝혀주십시오. 또 다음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면서 다음에 또 말씀드리고, 또 마지막으로 또 그걸 또 한번 보야죠. 마지막으로 또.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예수, 오늘도 청와대 왔으니까 한번 취재하는 거죠. 예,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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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군포경찰서, 안양지청은 불법살인 강도 범죄 집단인가? 아니면 국민과 헌법을 위한 경찰과 검사인가? 확실하게 확실하게 밝혀주셔야 합니다. 확실하게 밝혀주셔. 군포경찰 김경진 서장 밝히시고 031-390-9212 912 안양지청 허훈검사 밝히시고 031-470-4354 4354. 예, 확실하게 밝히세요. 확실하게 밝히세요. 우리 청와대 사랑채, 예, 청와대 사랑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요 앞에서 내가 시위를 하겠습니다. 예, 또 시위라고. 예, 시위를 해요. 그러니까 오늘 토요일이지만요. 예, 토요일이지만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안 나와서 꼭 이건 어쩌나 안 나올 수가 없어서 나왔고, 또 내일도 정말로 내일 주일날인데 오전에는 못 나와도 오후에는 또 한번 나올 것입니다. 오후에 또 나와서 또 1인 시위도 해야겠습니다. 1인 시위를 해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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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영광 돌립니다.